할렐루야. 같이 고백하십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고맙습니다. 주여 사랑합니다. 주여 행복합니다. 역대상을 쓴 사람은 에스라입니다. 왜 역대상을 썼을까? 우리 성경을 읽어갈 때 누가 썼는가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과 함께 좀 답을 알고 성경을 보시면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의미와 하나님의 목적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왜 에스라를 통해서 역대상을 쓰게 하셨을까? 포로로 70년간 남의 나라에 가서 살다가 고레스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역사의 판도가 바뀌어지게 됐고, 그리고 이제 그 나라에 붙잡혀 왔던 모든 그 이방 사람들을 전부 다 돌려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고개에 딱 돌아와서 보니까 이게 완전히 나라가 거들난 겁니다. 말이 그렇지 70년 동안 텅 비어 있는 상태에 있었으니까, 물론 이제 그 나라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지만은 와서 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허물어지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나라를 건설을 해야 되는데 그 맨 땅에다가 어떤 나라를 우리가 새롭게 나라를 세울까? 이제 그 질문과 함께 그들이 머릿속에 꿈꾼 나라가 바로 다윗이 세웠던 다윗의 왕조입니다. 이 다윗이 통치했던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은 거예요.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그 나라가 든든하게 세워졌고, 다윗을 중심으로 해서 정치의 시스템이 이루어졌고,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그들이 그리워하면서, 아, 그렇지, 그러면 우리나라가 다윗의 왕조를 한번 새롭게 이 나라에 세워보자. 이제 그런 하나의 희망을 가지고 역대상이라고 하는 이 성경을 씁니다. 쓰면서 이제 가장 먼저 그들에게 질문을 던지잖아요. 우리는 누구인가? 그래서 이제 그 질문과 함께 아담, 셋, 에노스라고 하는 족보로부터 역대상이 시작을 합니다. 이 다윗의 왕조를 쭉 들여다보면서 그들이 뭘 발견을 하느냐면, 다윗의 왕조의 가장 중심적으로 그가 붙들었던 나라와 개인과 민족의 정체성이 뭐냐, 그 문제예요. 이제 그것이 바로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으로 와 닿았던 것이 바로 뭐냐면 법궤입니다.
이제 그가 왕이 되고 나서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긴 다음에 가장 큰 국책 사업으로 1번으로 시행한 것이 바로 법궤 문제입니다. 이제 법궤를 가장 중요한 통치 철학으로, 그리고 법궤를 중심으로 해서 그 나라를 운영을 했던 그 다윗을 기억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법궤를 옮겨야 되는데 이 법궤 옮겨오는 1차 작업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실패합니다. 근데 실패는 했지만 참 기가 막힌 말씀을 중간에 딱 집어넣습니다. 두 번째 성공하기 전에 13장과 15장에서 이제 성공을 하잖아요. 근데 그 중간 14장에 법궤를 옮겨 오려고 했던 그 마음만 하나님이 보시고 다윗을 엄청나게 축복하는 거예요. 두로라고 하는 그 나라의 히람 왕이 백향목을 갖다가 궁궐을 지어주고, 그리고 자녀들이 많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녀의 복을 주셔서 가정이 든든하게 그렇게 세워지게 되고, 블레셋과의 두 번의 싸움에 있어서 혁혁한 승리를 거두게 되고, 이제 그것을 지금 에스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포로에서 돌아온 그 백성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법궤를 옮겨오려고 하는 그 마음만이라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하게 보신다. 그걸 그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법궤가 드디어 왔잖아요. 오고 나서 이제는 모든 것이 다 안정이 됐습니다. 안정이 됐을 때 오늘 17장의 말씀이 기록이 됩니다. 1절을 함께 읽습니다. 다윗이 그의 궁전에 거주할 때 다윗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궁에 거주하거늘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아래 있도다. 여기에 두 가지 대조적인 것이 나타납니다. 첫째는 궁전이 나오고요. 궁이 나오고 한쪽은 뭐가 나와요? 휘장이 나옵니다. 휘장이라고 하는 것은 텐트입니다. 한쪽은 너무 아름답고 너무 호화스럽고, 그리고 백향목이라고 하는 것은 최고의 목재입니다. 지금도 백향목이 전 세계에서 최고의 목재거든요. 그럼 그 당시에 백향목, 이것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래서 자신이 지금 거주하고 있는 궁궐, 궁이라고 하는 거대한 화려하고 크고 그리고 멋진 그런 건물이 나오고, 한쪽은 텐트입니다. 여러분, 겉으로 봤을 때 이게 비교가 됩니까? 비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자신은 백향목에 탁 살면서 어느 날 갑자기 다윗의 눈에 뭐가 탁 하고 들어왔느냐면 휘장이 들어온 거예요. 그 휘장 안에 지금 뭐가 있죠? 법궤가 있는 거예요. 언약궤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1절의 말씀 읽으면서, 그럼 왕으로서 자신이 그렇게 좋은 집에서 살면 하나님 모시는 사람으로서 당연하게 성전 잘 지어서 건축을 해서 그렇게 바쳐야 당연한 거 아닌가, 뭐 이게 무슨 칭찬받을 일인가, 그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사람은 본인이 궁궐에 살고 있으면은 텐트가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안 보입니다. 그게 사람이에요. 내가 텐트에서 살면 텐트가 보입니다. 내가 구차한 환경에서 살고 내가 힘든 속에서 살면 힘든 사람이 보입니다. 근데 내가 지금 잘 나가잖아요. 내가 지금 200평 아파트에서 살잖아요. 내가 지금 없는 것 없이 모든 것을 다 갖추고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그런데 휘장이 보일 리가 없는 거죠. 근데 다윗의 눈에 휘장이 들어온 거예요. 오늘 우리 이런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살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하고 새벽기도 쌓고 그냥 철야하고 작정기도하고 합니다. 왜? 사람은 그렇지 않으면 그 환경과 그 문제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힘들 때에는요, 막 붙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걸 붙잡고 믿고 의지하고 그렇게 해서 그것을 이겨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내가 잘 나가잖아요. 한 달에 수입이 2억씩 들어와요. 그리고 지금 내가 지금 몰고 있는 차가 람보르기니 해서 이건 뭐 전 세계에서 몇 대 안 되는 차를 내가 지금 몰고 있고 아무 부족함이 없는 상태입니다. 모든 것들이 잘 나가고 있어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여러분, 그 순간에 예배 열심히 참여하고, 순간에 열심히 새벽 기도 쌓고, 그 순간에 기도하고, 여러분 그게 쉬울 것 같아요? 어려워요. 다윗은 그 본인 스스로가 그렇게 잘 나감에도 불구하고 휘장이 보인 거예요. 그게 다윗이 가지고 있는 너무 귀한 위대한 점이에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도 낮은 자리에 떨어져도 가장 중요한 자기의 믿음의 중심이 흔들리지가 않았어요. 그게 이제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가지고 싶은, 다윗을 본받고 싶은 다윗의 믿음의 영성입니다. 우리가 같이 십자가 세우는 사역을 이렇게 하면서 선교 현장에서 사진이 옵니다. 지금 이런 환경 속에서 지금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지금 인도네시아 지역에 3개 십자가 세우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 네팔 지역에 또 하나 십자가 세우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우간다에 3개 십자가 세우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필리핀 지역에 2개 십자가 세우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 또 여러 가지 많은 십자가 세우는 사역을 준비를 하면서 현장에서 사진이 오잖아요. 그 사진을 딱 보면서 첫 번째 어떤 마음이 드느냐면, 어떻게 이런 데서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 그게 첫 번째 드는 마음이에요. 우리 이렇게 좋은 시설에서 겨울에는 추우면 히터 틀어주고, 여름에는 에어컨 빵빵 나오고, 좋은 이 마이크 시스템 속에서 편한 의자에 앉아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아무 걱정이 없잖아요. 이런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현장에서 오는 그 예배 드리는 그 교회당을 보면 양철 지붕으로 얼기설기, 밑에는 맨 땅이고, 이런 의자가 어디가 있습니까? 사실 우리 성광교회가 그런 교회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복입니다. 그냥 우리만 생각하고 우리 교회만 부흥을 시키고 우리 교회 재정만 넉넉해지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가 되는 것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감사하고 할렐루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어려운 교회들이 눈에 들어와서, 지난번에 우간다에 세워주신 60번째 자유살림 교회, 저는 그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성도들이 나뭇가지를 들고 막 춤을 추면서 찬송했던 그게 잊혀지지가 않아요. 얼마나 좋으면, 얼마나 좋으면. 그 건물 지는데 수십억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 건물 짓는데 우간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1200에서 1300만 원 보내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교회당 하나가 지어지니까 그 교회당에서 예배 드릴 걸 생각하고 그 교회당에서 믿음 생활할 것을 생각하면서 너무 기뻐서 춤을 추고 그 모습이 잊혀지지가 않는 거예요. 다윗의 눈에 휘장이 들어왔던 것처럼 우리 눈에 어려운 교회들이 눈에 들어오고, 힘든 교회들이 눈에 들어오고, 어려운 선교 현장이 눈에 들어오고, 십자가 필요한 그 휘장 속에 있는 법궤와 언약궤처럼 그런 교회당들이 우리 눈에 늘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그러자 2절에 보시면 그 마음을 나단 선지자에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2절에 나단 선지자가 직무로 말하면 담임 목사가 되겠죠. 나단 담임 목사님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마음에 있는 바를 모두 행하소서. 그러니까 다윗 왕의 제안을 받고 나서 나단 목사님이 아멘 할렐루야 하십시오, 그 이야기잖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나단 선지자의 말이 바뀌어집니다. 왜요? 하나님 말씀을 들은 다음에는 이 나단 선지자의 말이 바뀌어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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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어떻게 목사가 한 입으로 두 말을 합니까? 한 번 뱉었으면 끝까지 가야지. 그게 목사의 자존심이 아닙니다. 설령 자기가 말을 했다 하더라도 기도해보니까 그게 아니에요. 그러면 바꿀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돼요. 아무리 자기 입으로 아멘 마음대로 하세요 그렇게 이야기했다 하더라도 이게 성령님이 막으시는 것이 확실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일이라면 NO! 더 이상 진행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목사이어야 그게 하나님의 종이죠. 나단 선지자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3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언제 나타나시느냐면 그 밤에 나타납니다. 왜? 이미 시작할까 봐서. 우리가 교회당을 짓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고, 이게 하나님의 입장으로 봐서는 여러분 그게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싫어하실까요? 물어보나 마나죠. 아, 주의 일을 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예배할 수 있도록 교회를 건축하고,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죠. 하나님이 좋아하는 일이죠. 그런데 당연한 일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좋아하신다고 생각하는 일이라 할지라도 꼭 물어봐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내 마음대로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4절부터 14절까지 긴 내용으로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여기서 뭘 느낄 수 있느냐면 지금 하나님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기분이 up돼 있습니다. 어떻게 그걸 알 수 있을까? 다윗은 1절에 딱 한 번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4절에서 14절까지 무려 10절을 거쳐서 하나님이 말씀이 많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기분이 좋다 이 말이에요.
사람이 행복하면 말이 많아지잖아요. 그죠? 은혜를 받으면 말이 많아집니다. 막 말하고 싶어서 기도하고 응답 받잖아요. 말이 많아집니다. 새벽기도 쌓고 은혜 받으면 막 말이 막 많아집니다. 예수 믿고 은혜 받으면 말이 많아집니다. 빨리 성광교회 오라고. 왜 그래요? 내 받은 은혜가 크니까. 지금 하나님이 말씀이 그렇게 많으신 거예요. 다윗은 딱 한마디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이 많은 이유는 그 다윗이 말했던 그 말 때문에 하나님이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말 때문에 너무 좋은 거예요. 다윗이 가지고 있는 그 휘장을 보면서 내가 저 휘장에 있으면 안 되지. 내가 성전을 지어야 되지. 그 다윗이 했던 그 말과 다윗의 마음 그 자체가 하나님의 마음 속에 너무나 기쁘고 너무나 행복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말이 많은 거예요. 마태 16장에 보시면은 인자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고 하느냐, 베드로가 답을 하잖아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딱 한 문장 고백합니다. 근데 그 말을 듣고 예수님이 말씀이 많아졌어. 너는 베드로라, 내가 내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않을 것이라. 네가 천국 열쇠를 주겠으니 네가 열면 열고 닫히면. 예수님 말씀이 그렇게 많아지셨어요. 왜 그럴까요? 기분이 up된 거예요. 너무 행복했어. 그러면서 여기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로, 너는 성전 건축하지 말아라. 그게 첫 번째 말씀이에요. 두 번째, 그러나 네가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 그 마음과 그 고백, 그리고 그 소원, 내가 그 마음만은 내가 받겠다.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한 역사입니다. 네가 성전 짓지 않는다 할지라도 성전을 지으려고 했던 그 마음만은 내가 받겠다. 그리고 내가 너를 축복하겠다. 내가 너의 집을 지어주겠다. 그 이야기예요. 네가 나를 위해서 내 집은 짓지 마. 아직 때가 아니야. 그러나 그 대신에 내가 너를 위해서 네 집을 내가 지어주겠다. 그 말이에요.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집을 지어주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후손들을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네 가지의 복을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을 하시는데, 첫째로 내가 내 이름을 존귀하게 할 것이다. 8절입니다. 내가 내 나라를 융성하게 할 것이다. 9절입니다.
그 다음에 네가 죽은 다음 네 후손을 왕으로 세워지게 될 것이다. 11절입니다. 그리고 너의 나라가 영원히 견고하게 되리라. 14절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의 복을 쭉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지금 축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요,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주면 하나님이 그 감동을 주님의 귀한 자녀들에게 축복으로 부어주신다. 우리 신앙생활 할 때 그렇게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감동을 줄까? 만약에 자녀들이 어느 날 엄마 왜 집에 좀 잠깐 오세요. 아무 영문도 모르고 집으로 딱 갔는데 세상에 그 자녀가 엄마를 기억하고 너무 귀한 깜짝 파티를 준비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감동입니까? 아니면 화가 납니까? 감동이죠. 그러면 감동을 받은 이 엄마가 자식들에게 야, 지금 은행에 돈이 얼마나 있어? 예, 얼마쯤 있는데요. 다 가지고 와. 그리고 자식 은행에 있는 돈 다 긁어가지고 집으로 옵니까? 아니면 엄마의 호주머니 속에 있는 지갑이 열려서 다 자식에게 줍니까? 사람도 감동받으면 열립니다. 신앙생활도 똑같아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시면 감동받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믿음 생활도 너무 인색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젊은 청년들에게 물었습니다. 당신들이 가장 가지고 싶은 선물이 뭡니까? 그렇게 물었어요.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젊은 친구들이니까 자동차라든지 기타 본인들이 가지고 싶은 선물 리스트가 쭉 나올 줄로 알았습니다. 근데 우리 젊은 청년들이 가지고 싶은, 정말 갖고 싶은 1번 선물이 뭐냐면 감동이었습니다. 감동. 그러니까 지금 우리 젊은이들도 뭘 지금 가지고 싶으냐면 이걸 갖고 싶은 거예요. 감동을. 그게 우리 청년들이 받고 싶은 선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지금 하나님 앞에 뭘 지금 드리고 있는가? 감동을 드린 거예요. 이 감동을 다윗이 하나님 앞에 드리니까 그 감동을 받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엄청나게 축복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는 다윗이 감동을 먹어요. 이게 감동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감동을 시키면 그 사람이 나를 감동시킵니다. 그러니까 감동은 내가 감동을 주면 그 감동을 통해서 내가 또 감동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 감동이 선순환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엄청난 복을 다윗이 들은 다음에 보실까요? 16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지금 하나님 앞에 들어가서 앉았어요. 그 하나님 앞에 어디에 있는가? 법궤잖아요. 휘장이 있는 법궤잖아요. 궁궐에 있던 이 다윗이 휘장으로 들어간 거예요. 텐트 속으로. 텐트 속에 들어가서 그 법궤 앞에 꿇어 엎드린 거죠. 앉아서 뭐라고 고백하느냐면, 하나님, 내가 누굽니까? 하나님, 내가 누구라고 이렇게까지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십니까? 내가 누구라고 하나님 저에게 이런 감동을 또다시 주십니까? 왜요? 그 위에서 받은 이 하나님의 축복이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큰 거예요. 그렇다고 성전 지어 바친 것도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애를 써서 멋진 교회당이 건축된 것도 아니잖아요. 다만 마음만 먹은 것뿐이에요. 다만 하나님의 집이 저 상태로 있으면 안 되겠다, 하나님을 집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되겠다, 그 마음만 먹었는데 그 마음 먹은 것만 가지고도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복을 주시니까 다윗의 입장으로서는 하나님, 내가 누구라고, 내가 누구라고. 사람이 은혜 받으면 그런 겸손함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내가 누구라고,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내 집이 뭐라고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저를 감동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저와 저의 후손에게 복을 주십니까? 그 이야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16절부터 쭉 이 다윗의 감사의 기도가 나오면서 26절에 보시면 그런 고백을 합니다. 자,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오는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그래요, 하나님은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에요. 나는 작은 것을 드린 것 같은데 작은 것을 작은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그 작은 것 위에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더 부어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27절 크게 있습니다. 이제 주께서 종의 왕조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여러분, 이 복이 너무 귀한 축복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조금 아시는 분이라면 이 다윗의 왕조를 영원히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과연 역사적으로 다윗의 왕조가 영원히 세워졌는가? 성경을 조금 아시는 분이라면 그건 아니에요. 그의 아들 솔로몬 때에 와서 나라가 갈라졌죠. 그래서 남쪽과 북쪽으로 나누어졌죠. 그러다가 북쪽 이스라엘이 235년 만에 망합니다. 그 다음에 남쪽의 유다는 조금 길게 갑니다. 479년 만에 망합니다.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이 나라가 끝장났어요, 왕조가. 그러면 여기서 말씀하시는 이 다윗의 왕조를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하나님이 세우시겠다고 하는 의미는 뭐냐 이 말이에요. 그 말씀은 땅에다가 세우는 이 땅, 우리가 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땅에다가 세우는 나라와 왕조의 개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세우고 싶은 왕조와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게 누가복음 1장입니다. 좀 찾아가서 한번 읽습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33절까지입니다. 누가복음 1장 31절에서 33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다윗에게 주신 이 언약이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는가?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다윗은 아까 마지막 끝부분을 우리가 읽었잖아요. 16, 역대상 17장 마지막 27절에 끝부분 읽었잖아요. 그 부분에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복을 받았다 그 말이죠. 근데 그 다음에 이 복을 영원히 어떻게 해요? 누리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이 축복이 임했으면 좋겠습니다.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받아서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누리자 그 말이에요. 주일날 말씀드렸잖아요. 돈에 대해서 세 가지 복을 받으시라고. 돈을 버는 복도 받으시고, 돈이 모아지는 복도 받으시고, 또 하나 돈을 쓰는 복도 꼭 받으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아이 목사님 그 헌금하라고 그러시는구만. 그거 아니에요.
헌금은 감동이 있을 때 하시는 거고요. 전 뭐 헌금 억지로 걷고 싶은 마음도 없고, 우리 성광교회는 헌금 억지로 거둘 필요도 없고, 왜? 하나님이 운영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대로 하면 되는 거지. 뭐 이렇게 교회가 욕심 부릴 필요가 뭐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누리리이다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이게 누리는 게 복이거든요. 지금 입맛이 있습니다. 입맛이 있으면 입맛을 누리는 게 행복하거든요. 왜? 이 입맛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드시고 싶어도 입맛이 없으면 못 먹어요. 그러니까 입맛이 막 땡길 때 고기가 먹고 싶으면 사서 드셔. 왜 딸내미가 안 사주느냐고 이미 이만큼 나와서 그러지 말고, 돈이 있어야 먹죠. 재피라고 있을 때 쓰고 가자고. 안 쓰고 안 먹고 그러지 말고 쓸 수 있는 것만큼 그랬다가 빚어져서 쓰라. 그 말은 아니잖아요. 제 말의 뜻은 이해를 하시죠? 오해하지 마시고 쓸 수 있는 저희가 있으면은 그것 그냥 벌벌벌 떨면서, 이게 우리가 누리지를 못한다 그 말이에요. 누리고 살자 그 말입니다. 옷장 쫙 열어서 가장 좋은 옷 있으면 이렇게 입고 오잖아요. 누리자고요. 건강이 있으면 건강도 누리시고, 그리고 먹을 것이 있으면 먹는 것도 누리시고. 그래서 오늘 저는 이 다윗의 고백이 너무 감동이에요. 내가 하나님부터 복을 받았사오니 내가 이 복을 누리리이다. 오늘 하루 그 복이 여러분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